그러면 <clears throat> 마태복음 8장 5절부터 13절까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우리가 길을 가다가 이렇게 보면은 시멘트 사이에 그 사이를 비좁고 싹이 나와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저런 곳에도 씨가 떨어져서 싹이 나는구나. 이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기독교 신앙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제가 기독교 선교박물관이라든가 기독교 선교사 묘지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류의 곳들을 방문했을 때 느끼는 것이, 아, 이분들이 씨를 뿌렸구나. 그 씨가 싹이 날지 나지 않을지 알지 못하지만 씨를 뿌렸고 그 선교의 씨가 뿌려졌고 그 과정에 많은 어려움도 있고 또 보면 선교사 묘지에 가면 아주 어린 나이에 죽은 그 아이들의 묘도 있는 걸 보면서 이런 어려움들, 또 풍토병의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씨를 뿌렸고 또 교육의 씨를, 의료의 씨를 이와 같이 선교를 위해서 의료, 교육을 이렇게 함께 함으로써 그 씨를 뿌렸더니 지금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씨가 우리에게 뿌려졌고 우리가 우리 안에 뿌려졌으면 반드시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다. 그 열매를 맺는 과정이 혹시 내 때가 아니라 내 자녀의 때일지라도 반드시 열매를 맺는다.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생명의 본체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있는 그 생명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을 통해서만 생명을 얻을 수 있다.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은 생명이신 하나님과 나를 연결해 주시는 파이프와 같은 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우리 믿음의 파이프를 하나님 생명수 샘에 우리가 연결하면 이 믿음의 파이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수가 흐르게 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믿음은 전선과 같습니다. 바로 이 믿음의 전선을 하나님의 생명의 빛에 우리가 연결하면 우리 삶의 전등에 그 생명의 빛이, 밝은 빛이 빛나게 된다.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믿는다고 우리는 고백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와 같이 묻게 됩니다. 그때 제자들은 여러 가지 대답을 합니다. 더러는 세례요한이라고 합니다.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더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고 구원을 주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생이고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것이 멸망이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3장 17절로 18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구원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한 동네에 들어가셨을 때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의 발 앞에 나오게 됩니다. 백부장, 그는 어떤 사람입니까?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는 상당히 로마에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 바로 백부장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로마의 백부장이 바로 만인이 보는 그 길거리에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상부에나 보고 되면 큰일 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부장은 서슴지 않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이와 같이 간구합니다. 내 집에 중풍 들린 종이 있습니다. 그가 큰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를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백부장에게 말합니다. 그래, 내가 고쳐주겠다. 그러자 백부장은 예수님, 저희 집에 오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집에 오실 수 없습니다. 말씀만 해주십시오. 말씀만 해주시면 나을 줄도 믿습니다. 저도 남의 수하에 있고 제 밑에도 군사가 있으니 저들 보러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이와 같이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실 필요 없습니다. 말씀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 말을 듣고 크게 감동하시고 그 믿음을 칭찬하셨다는 것입니다. 주위에 둘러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백부장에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중풍을 앓던 그 종이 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더라. 그렇습니다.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만 해도 하인의 병이 떠남을 보게 됩니다. 바로 믿음은 뭡니까? 믿음은 보화다. 바로 예수님이 왜 백부장을 칭찬하셨습니까? 그가 훌륭한 지휘관이기 때문에, 인물이 좋아서, 실력이 있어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칭찬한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칭찬했다고 했습니까? 바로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그 믿음을 칭찬해 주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또 우리도 이와 같이 백부장과 같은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에 보면 돈 좀 있다고 백부장 같은 권력 있다고 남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백부장처럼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주님께 칭찬 듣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돈 지방에서 헬라인 수로보니게 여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뛰어나옵니다. 그는 고함을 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마디도 대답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간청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 사건 이전에는 아직 이방인의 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어땠습니까? 예수님 앞에 와서 절하며 간청합니다. 주여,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예수님은 냉정하게 말씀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자존심이 상해서라도 포기할 법도 한데 그럴 때에도 이 여인의 마음은 조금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말하기를 주여, 옳습니다. 하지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 매달립니다. 그 말에 예수님은 크게 감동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여자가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사랑하신 사랑의 예수님이시다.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다. 이분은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다. 겉으로는 냉정해 보일지라도 그분 안에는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다. 그 사실을 믿고 알았기에 끝까지 끈질기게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이와 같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여인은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시다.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다. 분명히 그 사랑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와 같이 믿었기에 낙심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시다. 그 사랑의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모든 길을 열어주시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실 것이다. 당장 해결 안 된 것 같이 보이지만, 당장은 어두워 보이지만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다. 사랑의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의 예수님이 내 딸의 병을 고쳐 주실 것이다. 끈질기게 믿고 나아갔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 믿음대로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됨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끈질기게 매달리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역사하여 주시겠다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 사랑을 확고히 믿는다면 우리가 끈질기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도 많이 모여 인산인해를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도착한 한 중풍병자가 친구들의 도움으로 들것에 실려 예수님 앞에 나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갈 수가 없습니다. 인산인해로 길이 꽉 막혀 있어서 도저히 예수님 앞에 갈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풍병자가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내고 들것을 줄에 매달아 나를 예수님 앞에 내려달라고 친구들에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들것에 실려온 중풍병자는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치료받을 수 있다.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된다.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행동하는 믿음의 모습을 보입니다. 어떠한 희생이 있을지라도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나는 낫는다. 이와 같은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지붕에 올라가 지붕을 뜯어내니 어떻게 됩니까? 그 지붕 위에서 먼지가 발생하고 많은 먼지가 아래로 쏟아지게 됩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제 먼지를 뒤집어 쓰게 되고 또 예수님의 바로 위로 구멍이 뚫렸으니 예수님도 어떻게 됩니까? 먼지를 듬뿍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그 먼지를 다 덮어쓰고서도 가만히 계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이와 같이 만나고자 하는 자, 찾고자 하는 자, 이와 같이 행동하는 믿음을 보시고 크게 감동하여 주시고 칭찬하여 주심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의 행동은 입술로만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 믿음을 실제로 옮겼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산믿음으로 물질 손해를 무릅쓰고 예수님 앞으로 줄을 달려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믿음을 보셨다, 믿음을 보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 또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큰 믿음이든 작은 믿음이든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믿음을 보신 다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사람이 죄사함을 받았다. 죄사함을 받았다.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죄사함을 받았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자 그는 순식간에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걸어갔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을 보시고 칭찬해 주셨더라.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더라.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영광받고 존귀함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어디서부터 난다고 했습니까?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우리 믿음은 커지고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콩나물을 기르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콩나물을 기른다. 계속 콩에 물을 주고 물을 주고 계속 물을 주면 물이 다 바닥으로 다 흘러가지고 이게 과연 자랄까 싶은데도 콩나물은 자란다는 것입니다. 다 쏟아져 버린 것 같아도 콩나물은 자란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 또 금방 잊어버린 것 같고 또 금방 기억나지 않는 것 같지라도 그것이 쌓여 쌓여 우리의 믿음은 커진다라는 사실을 믿고 말씀을 듣는데 말씀을 읽는데 우리가 힘을 쓰고 애쓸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1장 40절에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믿는 자에게는 보인다고 했습니다. 무엇이 보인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신다라는 사실이 보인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역사해 주시고 믿는 자를 축복해 주셔서 없는 중에 있게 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고 넘어진 자를 일으켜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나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 없는 자에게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지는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그것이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승리하는 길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으면 무엇이 물러난다? 근심이 물러난다고 했습니다. 믿으면 근심을 싸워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이 많이 벌면 근심이 없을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다 해결되면 자녀들이 잘 되면 근심이 없을 것 같지만 그럴수록에 근심은 더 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승리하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의 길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믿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큰 일을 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모세와 같이 다윗과 같이 크게 사용하여 주겠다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땅에 있지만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해바라기가 무엇만 바라보고 따라갑니까? 해만 바라보고 따라가듯이 우리의 삶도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태양빛만 바라보면서 그 그리스도의 태양빛만 쳐다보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바로 믿음이다. 믿음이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돈이 많다고, 공부를 잘한다고, 실력이 있다고, 재산이 많다고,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잘 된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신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삶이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그럴수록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실 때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늘 누구를? 하나님을 향해 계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를 보시면서도 무심히 보시지 아니하셨다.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저 하지 않은 새 한 마리라도 잊지 않으시고 다 기르시고 먹이시는구나. 예수님은 들에 있는 풀을 보면서도 무심히 보시지 아니하셨습니다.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조차도 잊지 아니하시고 입혀주시는구나. 예수님은 아름다운 꽃송이를 보시면서도 하나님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저토록 아름답게 입혀주셨구나. 이처럼 예수님의 시선은 늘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기뻐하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또 예수님이 변화산에 계실 때 하늘에서 어떤 음성이 들렸다고 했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극히 기뻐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매 순간마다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성군이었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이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왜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습니까? 그가 정치를 잘해서 또 나라를 부강하게 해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어떻게 보면 실수가 많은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이와 같이 기뻐하신 이유가 뭡니까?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셨더라. 그러기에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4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이와 같은 사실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항상 나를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내 삶의 모든 것 책임져 주신다. 그러한 사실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있을지라도 결코 나는 두렵지 않다. 나는 두렵지 않다. 고백할 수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 귀한 믿음을 보시고 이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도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오늘 우리가 봤던 백부장처럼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중풍병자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이 정말 내 믿음이 크다, 내 믿음이 귀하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이 이들의 믿음을 보고 기뻐하시고 칭찬하셨듯이 우리도 이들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 믿음을 통하여 칭찬받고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하여 내 삶의 병이 고쳐지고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통하여 내 앞날이 새롭게 새롭게 변화되는 귀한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